아니라 이렇게 살리러 가니까 같이 죽어요. 저는 이제 같이 죽을, 죽을 몸입니다, 여러분들. 잡으면서도 항상 상대팀 원딜 어딨지? 여기 있네? 또 체크해주고 들어가고요. 네, 한타 때 나비가 정말 좋죠, 이런 게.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쿼드라 찍었네요. 어? 펜타슬레이 첫날부터, 아하, 랭게임에서 전멸까지. 크으, 킬 따르려고 기다리냐래요. 크으, 박수 나온다, 엠가나 진짜. 아, 대화 치는 거, 대화, 대사 치는 거 보소. 세결이 캐리다. 어.
결과로만.
크, 대사 치는 거 보소. 우리 팀 엠가나 저거. 꼭 우리 팀 잘 되는, 남 잘 되는 거 보면 배 아파요 또. 어, 제일 한심한 새끼 저거. 이십이 대 구구요. 나비가 당연히 한타 치려면은 기다렸다 들어가지. 뭐 한심한 새끼도 아니고 혼자 먼저 들어갑니까?
암살의 핵심은 허를 찌르는 것.
아, 진짜 애들 수준이. 얘네 지금 두 명, 세 명 찢어졌어요. 어, 즉 합류 지점에서 만나서 미리 딸, 잘라주는 것도 좋은데 상대팀 반헬싱이 지금 이쪽에 있다가 이렇게 돌아간 것 같아요.
그림자를 숨기는 것.
원래 이쪽에서 이렇게 오면 잘라 먹으려 했는데 얘가 너무 돌아가네요.
암살자의 임무지.
일로 가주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길더 지금, 아, 개오바. 잘못 들어갔네요. 나비 궁이, 아, 일엘큐 같은 다이아나 카타, 모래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브론즈 일 별 삼 별이 칠십이에요. 저 금방 올라가겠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진짜 무강 엠가나 아까 나한테, 어, 세결이 혼자 낄, 킬짤 치네 보고 웃었습니다. 네. 귀여, 귀엽네요. 길더는 솔직히 고, 뭐냐, 상위 티어 올라갈수록 많이 쓰는, 쓰는 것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길더 손에 맞으시면 쓰면 돼요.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니.
근데, 어, 저는 진짜 길더가 안 맞더라고요. 네, 골드 찍으신 뭐 우리 길더원분들 중에서도 한 분이 올라갔다고 막 소식이 들리는데 정글템을 살 이유가 없네요. 저는 지금 정글템을 빼겠습니다.
난 무조건 결과로.
이렇게 한타 싸움이 이렇게 벌어지면은 정글템이 진짜 이유가 없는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상황이 보면은, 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잘 잡은 건데 용을 잡을 때 이쪽이나 이쪽 부시에 많이들 숨어서 기습을 하거든요.
컨디션이 좋으면 폭포도 두 동강 낼 수 있지.
아니 막타 치러 오는데 이런 걸 대비해서 여러분들이라면은 우리 팀 암살자가 저렇게 용을 혼자 잡게 하고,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은 이쪽 부시 쪽에서 한두 분 정도는 이렇게 체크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거는 고, 하, 뭐냐, 상위 티어 올라갈수록 아마 그런 플레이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림자를 숨기는 건 암살자의 본능이지.
아, 죄송합니다. 화면 잘렸네요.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뿌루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집결. 적 기지를 공격하라. 너무 어려서 쌍칼은 안 된다.
자, 우리 팀 무감각가 따로 놀고 있는데, 아, 제발 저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원딜 위주로 골라서 죽이고 있어요. 차라리 제가 죽고 이렇게 다 죽이는 게 낫겠다. 아, 나이스죠. 아, 한타 잘했습니다. 병신 새끼 때문에 질 뻔했는데 다행히 이겼네요. 지금 제가 들어간 거는 암살자 하시는 분들은 상대편 궁이나 스턴이 빠진 거 보고 나서 바로 들어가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네, 막.